엘피엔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전우입니다. 오늘은 전국군기무사령관 허평환 장군이 이 년 전 태극기 집회에서 어떤 말을 했기에 지금에 와서 재조명을 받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전 허평환 장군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 촛불이 집권하고 자유대한민국은 없어지므로 태극기를 들고 일어나 싸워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고 호소하였습니다. 오늘의 허 장군은 제가 우려한 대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었고 촛불이 집권하였으며 지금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존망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며 온 국민이 깨어나는 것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라고 국민에게 간곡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허평환 장군의 예언적 연설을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영상 연결합니다.
가장 먼저 연설해 주실 분은 허평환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지 못하지요? 안녕하지 못합니다. 왜 못합니까? 정말 지금 나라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안위는 심각한 위험에 처하게 되고 여러분과 우리의 자식들의 미래는 암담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왜 박근혜 대통령께서 조기에 하야를 하거나 탄핵을 받고 그만두어서는 안 되는 그 이유를 말씀드리러 나왔습니다. 우리가 싸워도 그 이유를 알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박근혜 대통령을 임기 전에 물러나게 하거나 강제로 하야시키거나 탄핵시키는 것은 엄연한 헌법의 위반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한민국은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유는 헌법에 의해서 우리의 자유와 인권과 평등과 행복이 보장되는 나라이기 때문이죠. 북한은 그것이 보장되지 않고 김정은이 말 한마디에 죽고 사는 문제가 결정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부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십이 조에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법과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만 처벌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원수인 대통령을 아직 검찰의 조사도 끝나지 않았고 특검을 해서 사실이 밝히지도 않았는데 언론에서 떠드는 유언비어 같은 보도만 보고 하야하라 물러나라 탄핵하라는 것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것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지지율이 오 퍼센트다. 광화문 광장에 시군중에 백만, 이백만이 모였다 하면서 물러나라 하야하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저는 법대로 하자는 겁니다. 법에서 밝혀가지고 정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야하거나 탄핵받을 일이 있으면 그대로 하라 이겁니다. 두 번째, 우리 헌법 팔십사 조에는 국가원수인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않은 경우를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대통령이 적국가 북한과 모의를 해서 전쟁을 일으키게 해서 우리나라를 내주든지 땅을 내주는 것이 외환의 죄입니다. 그런 죄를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범했어요? 그거를 범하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왜 내란이라는 것은 대통령이 국민을 선동을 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뒤집었고 공산주의 국가를 만드는 것이 내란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일을 했어요? 그런데 뭘 탄핵하고 뭘 조사한다는 거예요? 검찰도 헌법 아래의 기관입니다. 어떻게 검찰이 헌법을 초월해서 현직 대통령을 조사한다는 거예요? 누구도 헌법을 초월한 기관은 없는 겁니다. 이 법을 만들고 법을 지켜야 될 국회의원들이 이 법으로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겠다고 하는 대통령 후보자들이 헌법을 위반한 발언을 하면서 대통령을 하야라 물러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걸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법대로 하자 이겁니다. 법대로. 썩어빠진 새누리당 국회의원들 저 하는 꼬라지 한번 보세요. 정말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나도 새누리당 그만두고 싶어요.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그들이 지뢰컵을 집어먹고 한쪽에서는 탄핵을 하자, 한쪽에서는 사월 삼십일까지 조기 하야를 시키자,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야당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집권 여당을 대변하고 후회하고 지원해야 될 한나라 새누리당 국회의원들마저 이런 꼬락지를 하는 나라를 보면서 여러분 잠이 옵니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받고 나갈 잘못을 한 게 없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헌법 팔십사 조에는 내란과 외연의 제외는 탄핵을 받지 않는다고 돼 있는데 지금 국회에서는 탄핵으로 몰고 가려고 합니다. 국회의원들은 탄핵 소추권밖에 없어요. 결의해서 헌법재판소에 넘어가면 거기서 결정되는 겁니다. 아홉 명의 헌재위원 중 여섯 명이 찬성하면 탄핵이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헌재도 제가 과거에 판례를 보니까 이놈의 때만 쏘면은 때에 따라가더라니까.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탄핵으로 가버립니다. 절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기를 지지해준, 대통령을 당선시켜준 천오백십육만 명의 염원을, 통치를, 철학을 구현을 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 때 그분에게 뭘 부탁했습니까? 핵무기 가진 저 북한 김정은이로부터 이 대한민국을 지켜달라고 부탁을 했죠.
지켰어요. 처음부터 북한을 봉쇄한 게 아닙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대화를 통해서 북한이 핵무기 내려놓고 우리하고 함께 평화스럽게 살자고 하고 다녔어요. 그런데 이런 놈들이 사 차, 오 차 핵실험을 하면서 미사일까지 만들어서 쏘고 있으니까 개성공단 철수시키고 압박을 가한 거 아닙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뭘 부탁을 했습니까? 우리 국내 종북 좌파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미군 몰아내고 연방제 통일하겠다는 저거 좀 막아달라고 그랬죠? 그거 하셨어요. 그걸 주도해서 통진당 해산했습니다. 전교조 법의 노조로 만들었습니다. 국사교과서를 국영화시켰어요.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 사드를 배치해서 한미동맹을 강화시켰습니다. 우리가 부탁한 걸 다 들어주셨어요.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왜 하야하라 탄핵하라는 이 함성이 나오냐 이겁니다. 거기에는 북한 김정은이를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고 있는 국내 종북 좌파세들이 원흉입니다. 거기다가 대통령병에 걸린 작자들이 일 년도 못 참아서 지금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그 분위기를 몰아서 집권해서 도둑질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결코 여러분들을 선동하러 놓은 게 아닙니다. 제 말이 틀리시면 찾아서 항의를 하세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지지 집회를 계속 열고 백만, 이백만, 삼백만 집회를 열어야 합니다. 할 수 없어요. 이에는 일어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침묵하면은 바로 저들이 옳은 걸로 우리 국민들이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걸 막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다음 정권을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더 훌륭하게 만들어서 우리 체제로 통일하는 애국 세력이 집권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주말에 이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저들이 촛불을 집회할 때 우리는 태극기를 흔들면서 집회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허평환 우리 장군님께 큰 박수 감사하다는 여러분 태극기를 한번 휘날려 주십시오.